아니 분명히 이순신 장군님이랑 복장도 똑같은데 왜 대답이 없는 거야? 아니 이순신 장군님 맞잖아요. 내 이놈들 이리 오거라.
에이, 깜짝아.
내가 이놈들 단가를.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요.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오늘은 피디님이 슈뻘맨을 기다리고 있는데?
콘텐츠. 어, 피디님 언제 오셨어요? 어, 어, 어.
아! 이, 이, 이게 뭐야? 왜 하늘에서 만화책이 떨어져?
어, 잠깐만. 이거 무적이순신 엄청 재밌어가지고 요즘 엄청 인기 있는 책이잖아.
어, 나도 서점에서 본 적 있어. 이순신 장군님의 이야기를 만화로 잘 표현했더라고. 이거 봐봐. 이게 이순신 장군님인데 어릴 적 이순신 장군님이거든?
어.
여기 표 보면 이거 봐. 만화로 잘 표현했어.
야, 이거 딱 봐도 재밌어 보이네.
이거 봐봐. 승리를 계획하는 것, 그걸 작전이라 하지. 벌써부터 멋있어, 이순신 장군님!
야, 역시 이순신 장군님 어릴 적부터 멋있으셨네.
그, 근데 이, 이게 왜 하, 하늘에서 떨어진 거지?
그러게, 오늘 이 책 읽으라는 건가?
만화책 읽기 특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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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깜짝아! 이게 뭐예요?
아니, 왜 갑자기 여기서 나오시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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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무적 이순신 책을 자세히 보시면 이순신 장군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부터 나오는데 지금 시공간이 뒤틀려서 어린 이순신 장군님이 이 현실 세계에 오게 되셨다고요.
뭐, 뭐, 뭐라고요?
아니, 뭐, 시, 시공간이 뒤틀려서 어린 이순신 장군님이 오셨다고요?
맞아요. 슈퍼맨 형들이 어린 이순신 장군님을 찾아내셔서 다시 과거로 보내드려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힌트는 이 책 안에 있어요. 그럼 슈퍼맨만 믿어요. 화이팅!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무적 이순신 만화책에 나오는 어린 시절 이순신 장군님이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로 오게 되었다고?
아니, 우리가 어린 이순신 장군님을 찾아서 다시 돌려보내야 된다고?
아니 근데 어디 계신 줄 알고?
아니, 노랑터보 피디님이 힌트가 이 책에 있다 했잖아. 책을 살펴보자.
마, 맞네? 이 책에 있다 그랬는데? 아니 이 책에 힌트가 어디 있다는 거야? 잠깐만. 뭐가 힌트라는 거지?
그러게, 이건 그, 그냥 책이잖아.
아니 아무리 찾아봐도 힌트가 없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사, 사, 설마 이, 이게 이게 힌트?
잠깐만, 여, 여기에 뭐라 써있긴 한데 이게 힌트란 말이야?
잠깐만. 영식!
어, 영식, 영식?
영식! 이순신!
영식 이순신?
아 잠깐만. 영식 이순신은 좀 말이 안 맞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동우가.
잠깐만. 이거 가세요 아니야?
어? 잠깐만. 진짜 마지막 세 글자는 가세요 맞는 것 같아, 동우가.
이거는 이순신, 이거는 가세요. 나머지는 뭘까?
아, 잠깐만. 이순신 가세요.
아, 나머지 글자 모르겠는데?
야, 잠깐만, 동우가. 근데 여수에 이순신 장군님 관련된 무언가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여수의 이순신 광장?
이순신 광장?
아, 잠깐만, 잠깐만.
봐봐 봐봐 봐봐. 여수 이순신 광, 광장 맞는 것 같아. 기억지은.
맞다 맞다 맞다.
그러면 여수 이순신 광장 가세요.
으로!
으, 으로다!
자, 여수 이순신 광장으로 가세요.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영식아, 이거 우리 힌트 제대로 풀었다.
그럼 우리 지금 여수로 가면 되는 거야?
여수 이순신 광장으로 가면 이 무적 이순신 만화책에 나오는 어린 시절 이순신 장군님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동우야. 그럼 빨리 여수로 가서 어린 이순신 장군님 찾은 다음에 빨리 과거로 보내드리자고.
오케이, 슈퍼맨이 여수 이순신 광장으로 출동한다. Let's go!
Let's go!
어, 잠깐만. 여, 여기가 맞는데? 여기 옆에 바다도 있고 여기가 이순신 광장 맞아.
아니 동우가, 이순신 광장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안 보이는데.
아, 조금만 더 가보자. 이제 곧 나올 거야. 어? 영식아, 저, 저, 저거 봐봐, 저거.
어, 야, 어디 어디?
야, 여기다 이순신 광장.
야, 야 잠깐만 동우가, 진짜 진짜 거, 거북선이다, 거북선.
거북선이잖아, 거북선.
진짜 거북선이야.
야, 야, 거북선이 엄청나게 큰데?
야 동우가 진짜 크다. 진짜 여기 이순신 광장 맞네.
야, 영식아, 거북선을 보니까 이순신 장군님이 바로 떠올라.
야 동우가 빨리 가보자. 저 거북선 안에 무적 이순신에 나온 어린 이순신 장군님이 계실 거야.
그치 그치. 이 만화책 표지에 있는 이 어린 이순신 장군님을 빨리 찾아서 과거로 돌려 보내드려야 될 거 아니야.
야 빨리 가보자.
피디님 말대로 이순신 광장에 있다고 하는데 이순신 광장에는 이 거북선이 가장 상징적인 곳이란 말이야.
그치, 이순신 장군님 하면 거북선 아니겠냐.
이 안에 어린 이순신 장군님 분명 있을 거야. 바로 올라가 보자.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야, 영식아, 빨리 들어와, 빨리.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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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진짜 거북선 안에 우리가 들어왔네 동우가?
여기가 그 커다란 거북선 아니야. 야, 영식아, 우리 시간이 없어.
야 진짜 신기한데 동우가?
빨리 어린 이순신 장군님 찾아야 되잖아.
아 맞다 맞다, 빨리 찾아보자.
잠깐만. 어, 이순신 장군님이다.
어 장군님!
잠깐만, 비교해봐.
어?
아닌데?
아 그치, 우리 어린 이순신 장군님 찾는데 이분은 나이가 꽤 있어 보이시네.
이분은 나이가 있으셔 보여. 어, 야, 이분, 이분 아니야, 이분?
어디 어디 어디? 동우가 이, 이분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어, 이순신 장군님!
장군님!
잠깐만, 이분도 아닌 것 같지?
어? 이분도 젊긴 한데 복장이 너무 다르다 동우가? 이분은 뭔가 장군님의 복장이 아닌 것 같아.
야, 저게 장군님이다!
어! 장군님!
야, 이번에 진짜다!
장군님! 장군님!
그 장군님이 쓰는 투구랑 갑옷들, 이거 장군님 맞잖아.
그러네, 진짜 이거 복장이 완전 장군님 복장이잖아!
야, 찾았다! 잠깐만. 아니, 이분은 이렇게 수염도 있고 이분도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그렇네, 우리는 어린 이순신 장군님을 찾으러 왔는데 이분은 아닌 것 같긴 하다?
그래, 어린 이순신 장군님은 흰 색깔 옷에 파란색 조끼를 입고 계셔. 그리고 머리는 따으셨다고.
그럼 잠깐만, 이분도 아니라는 거잖아?
이쪽 좀만 더 돌아볼까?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어? 동아 동아! 파란 저고리! 파란 저고리!
어, 파란 저고리 맞아. 잠깐만. 근데 이분도 장군 옷이고 수염이 있는데?
어? 그, 그, 그렇네?
어때? 어린 이순신 장군님 같아?
아니 파란 저고리만 보면 맞는 줄 알았는데 얼굴을 보니까 완전 아닌 것 같네.
아, 그러면 어린 이순신 장군님은 대체 어디 계신 거야?
아니 이 안에 계신 거 맞아 동우가?
일단 저 옆까지 샅샅이 다 뒤져봐야 될 것 같아.
그래 가보자 가보자.
여기는 다 노젓는 군인들이야.
그렇네? 이분들 아까 다 봤던 그분들이잖아.
이거 봐. 이게 옛날 시대에 해군들이 입었던 옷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이 물수 한자가 써져 있는 거구나. 그럼 이분들은 다 아닌 거네, 동우가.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는 어린 이순신 장군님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치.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수염이 나 있고 나이가 있어 보여. 우리가 찾는 거는 수염이 없는 어린 이순신 장군님이라고.
근데 지금 이 안에 다 찾아봤는데 안 계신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왜, 왜, 왜?
저, 저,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어디, 어디? 야, 도, 도, 동우아, 동우아. 저, 저분 뭐야, 저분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여기 짚신 신었고 하얀색 바지에 파란색 저고리, 그리고 따은 머리까지. 이, 이거 완전 누가 봐도 어린 이순신 장군님 아니야?
야, 동우아, 지, 진짜 똑같은데, 진짜로? 근데 이분 이순신 장군님 맞는 것 같아.
저기요, 저 혹시 어린 시절 이순신 장군님?
대, 대답이 없으신데?
아니, 분명히 이순신 장군님이랑 복장도 똑같은데 왜 대답이 없는 거야? 아니, 이순신 장군님 맞잖아요.
내 이놈들!
에이, 깜짝아.
이리 오거라! 내가 이놈들 단칼에!
에이?
그대들 옷이 왜 그렇소? 한복을 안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은 처음이오.
아니, 한복이라뇨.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누가 한복을 입는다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슈뻘맨의 자랑스러운 유니폼이라고요.
슈, 슈, 슈뻘맨? 그건 또 뭐요? 먹는 것이요?
아이, 슈뻘맨이 뭘 먹는 거예요. 슈뻘맨은 유튜브 채널이라고요. 동욱이 형이랑 영식이 형이 운영하는.
유튜브? 그건 또 뭐요? 어디? 섬 이름이요?
아, 이순신 장군님이 옛날 분이셔서 지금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동우가?
잠깐만, 영식아, 봐봐. 지금 어린 이순신 장군님 확실하지?
이거 싱크로율 백 퍼센트잖아. 무조건 이순신 장군님 맞아, 동우가.
장군님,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내가 왜 장군이요? 난 아직 어린데.
아, 어린 이순신 장군님이구나. 그러면 순신이라고 불러야 되나?
순신아, 너 도대체 여기 어떻게 온 거야?
나도 모르겠어. 그냥 여느 때처럼 산속에서 전쟁놀이라며 장난치고 놀고 있었는데 장난꾸러기라고 혼나는 바람에.
산에서 장난을? 잠깐만, 이순신 장군님은 엄청 근엄하신 이미지인데?
그러게? 근데 도대체 어떤 장난을 쳤길래 혼난 거야?
장군놀이를 하다가 이웃집 장독대를 깨고 나무에 오르다가 벌집을 건드리는 바람에 마을에 난리가 났어.
이 이순신 장군님이 장독대를 깼다고?
벌, 벌집을 건드렸다고?
영식아, 이순신 장군님 우리처럼 장난꾸러기인데?
그러게, 동우가 완전 반전인데? 우리랑 완전 비슷하셨잖아.
나도 장난기가 많고 노는 걸 좋아하는 소년이요. 산에서 뛰어노는 것도 좋아하고 계곡에서 물놀이하는 것도 좋아하고 친구들과 동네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한단 말이오.
아니, 이순신 장군님도 어릴 적 호기심 많고 장난기 많은 평범한 소년이셨군요.
그래, 동우가 무적 이순신 책에서 그렇게 나오더라고. 그 말이 맞았네.
그런데 여긴 도대체 어디란 말이오?
순신아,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이야. 너는 미래로 온 거라니까?
순신아, 넌 이 미래에 있으면 안 돼. 넌 과거로 돌아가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단 말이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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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 그건 또 무슨 말이오?
아, 이게 설명하자면 길어. 그냥 쉽게 말해서 지금 여기는 너가 살던 시대가 아니야.
빨리 과거로 돌아가야 된다니까?
지, 지, 지금 이게 다 무, 무슨 소리요? 지금 여기가 내가 살던 시대가 아니란 말이요?
여기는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순신아.
아니 그건 그렇고 이 멋진 배는 도대체 뭐요?
아, 이 배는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죠? 이거 거북선이라고 하는데 아 어떤 멋진 장군님이 만드신 거야. 나중에 너도 알게 될 거야.
그래, 어떤 장군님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만드신 배야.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사람이 만든 건 확실하군. 그런데 나는 매번 장난꾸러기라고 꾸중만 듣는데 어떤 사람이 될란지.
아, 순신아, 왜 이렇게 의기소침해 있어? 동욱이 아는데 순신아, 너는 엄청나게 멋진 사람이 될 거야. 이거 봐봐, 칼도 잘 다루는 거 아니야? 한번 보여줘.
우와, 멋있다.
예, 폼 나는데? 내가 말했잖아. 넌 충분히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 지금은 비록 장난기가 많고 호기심 많은 소년이지만 동욱이 형이 장담한다. 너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될 거야.
맞아 맞아. 평범하고 씩씩하게 자라는 우리 모두가 영웅이 될 수 있듯이 너도 아주 멋진 영웅이 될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렇게 생각하오? 그거 정말 용기를 주는 말이군.
우리 슈뻘맨이 또 어린 친구들에게 이런 용기를 주는 그런 사람들이거든.
정말 우리 슈뻘맨이 어린 이순신 장군님에게 용기를 준 거네, 동욱아?
그치?
그대들이 용기를 준 덕분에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 난 다시 한 번 더 놀다 오겠어.
아, 너, 놀다 간다고?
어디 어디 어디야? 야, 순신 어디가?
이 흥을 감출 수가 없어.
아니, 야, 순신 어디 가냐니까. 아니 뭐야? 야! 오!
아니 잠깐만. 순신아, 여기서 뛰면 안 돼.
여기서 뛰면 안 돼요?
아, 순신이 장난꾸러기인 게 맞네. 여기는 공공장소기 때문에 절대 뛰면 안 돼.
공공장소? 그건 또 뭐요? 먹는 거요?
아니 뭐 다 먹는 거래.
아, 이거 하나하나 알려주자면 복잡해 복잡해. 그냥 뛰면 안 된다고만 알고 있어.
알겠어, 뛰지 않겠어. 그럼 굴러가는 건 되겠지요?
야, 굴러간다고?
왜, 뭐, 뭐야, 저, <laughs> 아니 에너지가 넘치네 순신이 진짜.
아니 이런 데서는 굴르는 것도 안 된다고 순신아.
야, 동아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빨리 와, 빨리.
슈뻘맨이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노니 너무 재밌구려. 나는 과거로 가지 않고 이곳에 남겠어.
아, 저, 잠깐만. 거, 과거로 안 돌아가고 이곳에 남겠다고?
난 슈뻘맨 친구들이랑 더 놀고 싶단 말이오.
아니 순신아, 지금 우리랑 같이 여기서 노는 것도 재밌겠지만 너는 과거로 꼭 돌아가야만 해.
그래, 넌 과거에 돌아가서 할 일이 있다니까?
왜 내가 과거로 돌아가야 하고?
그거는 정확히 말해줄 수 없는데 너가 과거로 돌아가야만 우리나라가 살아.
그럼 내가 어떻게 내 시대로 돌아갈 수 있어?
잠깐만. 야, 영식아, 너 순신이 과거로 돌려보내는 방법 알고 있어?
아니, 나, 나도 모르지.
어, 잠깐만. 아니 아까 노란털보 피디님이 어린 순신이를 잡아오라고만 했지 과거로 어떻게 돌려보냈는지는 안 알려주셨는데?
혹시 순신아, 너 뭐 알고 있는 거 있어?
난 아무것도 모르.
흠.
어? 뭐야 뭐야?
방법이 한 가지 있기는 한데
잠깐만.
야, 이제 잠깐만, 뭐야 이거?
야, 노란털보 피디님 장군복 입고 뭐, 뭐 하세요?
아니, 피디님 복장이 가, 갑자기 왜 이래요?
어린 순신이를 도와주려고 저도 먼 길을 왔습니다.
노란털보 피디님이 방법을 알고 있다고 했잖아.
아니, 피디님 방법이 뭔데요?
어린 순신이가 이 무적 이순신 책을 들고 슈뻘맨과 함께 무적 이순신이여 영원하라! 라고 외치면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 책을 들고 무적 이순신이여 영원하라를 하면 순신이가 과거로 돌아간다고? 야 순신아, 이렇게 하면 너 과거로 돌아갈 수 있대.
저, 저, 정말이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고 싶소.
순신아, 무적 이순신 책 들어. 너 다시 과거로 돌아갈 준비 됐어?
난 이제 준비가 됐어.
이순신 장군님, 잠깐이었지만 진짜 즐거웠고 영광이었습니다.
돌아가셔서 용기 잃지 마시고 꼭 영웅이 되어주세요.
왜, 왜 갑자기 존댓말을 쓰는 것이오?
아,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자, 그러면 과거로 돌아갈 준비 되셨죠?
난 됐소.
자, 그럼 셋이서 무적 이순신이여 영원하라를 외치는 거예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무적 이순신이여 영원하라! 잠깐만.
어?
순, 순신이 어디 갔어?
진짜 장군님 사라졌어, 동거.
자, 잠깐만, 영식아.
왜, 왜, 왜?
여기 이, 이순신 장, 장군님?
잠깐만, 여기 있던 순신이가 뒤에 장군님으로 변한, 변한 건가?
아니, 우리 순신이가 과거로 돌아가서 진짜 용기를 잃지 않고 영웅이 됐나봐.
동호가 우리 진짜 어릴 적 이순신 장군님도 만나보고 엄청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은데?
아, 맞다! 아, 이순신 장군님 만난 김에 책에 사인해달라고 할걸.
아, 그걸 까먹었네.
그래도 오늘 슈뻘맨이 한 건 했다. 오늘 뻘짓은
여기까지! 오늘 슈뻘맨이 무적 이순신 만화책을 토대로 컨텐츠 한번 해봤는데 뻘둥이들 어떻게 재밌게 봤어?
오늘 영상만큼 이 무적 이순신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줘. 이게 무적 이순신 일 권이고,
이게 무적 이순신 이 권!
궁금한 뻘둥이들은 무적 이순신 많은 관심 가져주기.
그럼 뻘둥이들 우리 다음 뻘짓에 만나자고! 안녕!
난 이거 집에 가서 열 번 더 봐야지.
야, 나랑 같이 보자!